여기는 파오 백삼십 미터, 이 구장에서 가장 긴 홀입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뭔가 한 방을 날려보고 싶은 그런 유혹이 있는 홀이 됩니다. 보시는 대로 약 백삼십 미터가 되는데요. 대부분이 사람들이 이제 어깨에 힘을 주고 그리고 이 온 힘을 향해서 치면 이쪽이 천이 있는데 천 쪽으로 흐릅니다. 특히 풀이 없는 시월 말부터 시작해서 이듬해 이월까지 대개는 힘을 줘서 치게 되면 공은 천 쪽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잘 할 수 있을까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어프로치를 하는 겁니다. 즉 그 삼분의 이 정도의 타격 강도 치고 나머지 거리는 어프로치로서 해결 한번 해보자 하는 건데, 자, 치면은 제가 현재 보여주는 거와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쳐가지고 펜스 옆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대략 이렇게 되죠. 치면 이거는 특히 이제 남자들이 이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됩니다. 보시는 대로 공은 좀, 어, 좀 비가 와가지고, 어, 좀 다행히 안 나가는데 골망으로 해서 저거는 쪼르르 굴러가가지고 이제 오비가 나게 됩니다. 자, 이런 경우에 어떻게 치면 좋을까요? 하는 것이 오늘의 이야기인데요. 자, 여성인 경우에, 특히 남성인 경우에도 마음껏 쳐가지고 오비를 내지 말고 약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전방에 공을 보내고 거기서 어프로치 샷을 하는 방법을 씁니다. 자, 이렇게 쳐야 되겠죠. 여기에서 칠 때 반드시 그 제가 선 방향으로 이, 이 타자의 방향으로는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그 둔턱이 있는 쪽으로 쳐가지고 거기서 어프로치를 통해서 이제 홀컵 가까이 붙이고 그리고 사타로 마감하는 것이 전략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치는 겁니다. 어, 가볍게 해서 앞에 있는 둔턱을 넘겨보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될까요? 잘 갔습니다. 이 정도면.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와 같이 물이 이 천 쪽으로 흘러들어 경사가, 몰매가 어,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특히 어, 우리가 앞에서 보는 둔턱이 있는데 이 둔턱에 맞게 되면 여기서 굴곡이 생겨가지고 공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아이고, 왼쪽으로 흐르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공이 홀컵에 사십 미터, 오십 미터 정도 정도에 나오는 경우, 대개 우리가 칠 때는 그 중앙에 놓고 이렇게 칩니다. 이렇게. 이렇게 치면 공은 안전하게 흘러갈 수 있지만 거리를 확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어, 왼발 뒤꿈치에다가 공을 일치시키고 치는데, 이때 정확하게 임팩이 되지 않으면 공은 대개 우측으로 어, 오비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확하게 임팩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현재 진눈깨비가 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얼마나 정확하게 붙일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약 그 육십 미터 이상 남은 거리인데요. 이 경우에는 그 클럽을 약간 길게 잡고, 어, 치고요. 연습을 한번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현재 보면 잘 흘러가고 있는데 오히려, 어, 예, 아주 정확하게 흘러갔습니다. 어, 이렇게 치면 약 삼 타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이렇게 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방법으로는, 현재는 에, 또 다른 방법으로 칠 수 있는 방법은, 어, 이 공이 다행히도 오비가 나지 않았습니다만은 이 공이 목표점에 이렇게 가도록 해서 쳐야 됩니다. 한번 쳐볼까요? 자, 역시 땅이 얼어가지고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아까와 똑같은 방향으로 갔네. 예, 아주 잘 갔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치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어프로치를 할 때 이 긴 홀에서는 욕심을 내지 말고 백스윙에 있어서 한 스윙을 좀 적게 치다. 예를 들어 가지고 사분의 삼 스윙 칠 것 같으면 이분의 일 스윙, 이분의 일 스윙 칠 것 같으면 사분의 일 스윙을 쳐가지고 거리를 적게 내고 대신에 어프로치를 통해서 거리를 확보하는 이런 그 타법을 쓰면 좋은 그 성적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그 욕심이 많은 남성 골퍼들, 그리고 이제 좀 잘 친다고 하는 비거리가 좋다는 여성 골퍼들은 늦가을이나 겨울에는 이런 점을 유념해 가지고 가볍게 쳐가지고 거기서 어프로치를 통해서 친다. 그리고 어프로치에서 치는 방법은 삼, 사십 미터 정도면 양발의 중앙에다가 공을 놓고, 그리고 육십 미터 이상 되는 경우에는 그 왼 발꿈치에 공을 일치시키고 약간 클럽을 세워서 정타를 치면 그 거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해서 여러분들 어프로치를 해보심이 어떨죠? 어프로치샷, 남은 거리와 공의 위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인데요. 여기에 티잉 그라운드가 있고 이 홀의 거리는 백삼십 미터입니다. 롱홀이죠. 파오인데요. 그래서 A라는 선수가 공을 쳐가지고 칠십 미터에 공을 안착시켰고 이제 홀컵까지 거리가 육십 미터가 됩니다. 대신에 B라는 선수는 구십 미터를 쳐가지고 이 선수는 남은 거리가 사십 미터 밖에는 안 됩니다. 자, 그럼 A와 B가 각각 어떠한 방법으로 공을 쳐야 될까요? 즉 A는 거리가 육십 미터 남았기 때문에 비거리를 확보하는 것, 즉 그 멀리 쳐야 되는 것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을 칠 때는 티샷 할 때와 마찬가지로 왼발 끄트머리에 공을 정렬시키고 쳐야 됩니다. 그래서 쳐가지고 목표는 홀컵에 커빙하는 것이 아니라 그린 주변에 붙이는 것을 목표로 해서 쳐야 됩니다. 대신에 B라는 선수는 사십 미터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양발의 중앙에 공을 위치시키고 정교하게 쳐서 홀컵에 넣거나 아니면 홀컵에 가까이 붙이는 것을 목표로 해서 쳐야 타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페어웨이에서 어프로치 샷을 할 때는 그렇기 때문에 거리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이제 잔디의 상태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겨울철 같을 때는 잔디가 없기 때문에 거리가 많이 나간다는 것을 감안하고, 여름철에는 잔디가 많기 때문에 거리가 안 나간다는 것을 생각해서 공의 위치를 각각 다르게 해가지고 쳐야 타수를 줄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특히 롱홀에서는 이와 같은 남은 거리에 따른 공의 위치를 달리해서 공략을 하는 것이 좋은 공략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